같이 두 점이 존재해요. 여기가 이십, 여기가 팔십. 그럴 때 y축 위에 있는 점이 Y, 세, P래. 요 각을 세타. 그리고 이 길이가 y래요. 그럴 때 이 각에 대한 탄젠트가 최대가 되는 그러한 y를 구하래. 그러면 이건 전형적인 문제로 이 각을 뭐로? 알파, 이 각을 베타라고 한다면 탄젠트 알파는 얼마? Y분의 이 길이가 팔십이잖아요. 탄젠트 베타는 y분의 얼마? 이십이잖아요. 이렇게 놓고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니까 얘를 공식대로 쓰면 일 플러스 탄탄 하니까 y제곱분의 얼마? 천육백 분의 두 개 빼니까 y분의 육십 이렇게 되는 상황. 일단 대부분은 여기서 뭐를 해요? y제곱을 아래 위에 곱해. 그래서 y제곱 더하기 천육백 그 다음에 육십 와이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 문제 하면서 이제 답답해졌어. 근데 답답해지지 말고 이 상태라 하더라도 뭐를 하고 싶다? 괜히 여기는 아래 위를 y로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야 돼. Y 양수. 왜? 나누면 이게 y 더하기 y분의 천육백 이게 뭐야? 산술기하 쓰는 전형적인 형태잖아. 근데 여기에서는 그냥 y를 곱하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육십 위에는 고정되고 밑에는 y, y분의 천육백. 얘가 최대가 된다니까 분모가 제일 작아요. 그러면 얘가 제일 작기 위해서는 산술기하 이 루트 두 개 곱이 천육백이잖아요. 근데 최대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지. 그때 되는 y, 등호 성립 조건을 구하라니까 등호는 y는 y분의 천육백. 따라서 y는 얼마다? 사십이네요. 그래서 답이 사십이 답이 된다. 오케이. 이렇게 푸는 전형적인 일 년에 한 번은 나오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근데 얘를 좀 다르게 어, 풀어볼 수는 없을까? 중학교 과정으로. 지우나? 지우지 말까? 얘를 이렇게 해석을 하면 요 현의 길이가 항상 얼마로? 육십으로 일정해요. 그리고 P는 이 위로 움직이니까 현의 길이가 일정한 원중에서 원이 여러 종류가 있을 거잖아요. 이런 원도 있고 뭐 작은 원도 있을 거고요. 그럴 때 이 위에 있는 점에서 이 각이 제일 크려면 어떻게 될까? 요것처럼 아예 지름이 되었을 때가 제일 크겠지. 무슨 말이냐? 두 현이잖아요. 현의 끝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제일 작은 원일 때 중심각이 제일 크다. 어, 이해가냐? 근데 여기서 조건은 에이비는 이미 정해졌으니까 P가 움직일 때 언제 피에이비라는 원이 반지름이 제일 작겠냐 이렇게 물어요. 언제 제일 작은지 찾으래. 그럼 어, 이쪽에 있으면 어떠나? 여기 있다고 치면은 예를 들어 이 원은 이렇게 가니까 엄청 큰 원이 되겠죠. 그러면 언젠가 이 위에 또 만나잖아. 근데 점점 얘가 좁아서 이렇게 지난다 하더라도 여기서 만나면 또 위에도 만나니까 원이 좀 커. 제일 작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원이 요점을 지나면서 Y축에 이렇게 접해야 제일 작다고요. 접해야. 오케이? 접하지 않고 여기서 만나면 위에도 만나잖아. 항상 이게 현이 되니까. 그래서 접해야 된다. P가 언제 A와 B와 P를 지나는 원에서 P가 즉 Y축이 접선이 되고 P가 접점일 때가 뭐다? 반지름이 제일 작다. 그때가 답이다. 그러면 이제 중학교 때 배운 거 있잖아. 현이 있고 접선이 있을 때 어떻게 돼요? 이 접선의 길이 A, A, T, G, T, P, A, B 하면 피티의 길이 제곱이 피에이, 피비라는 걸 알잖아. 그럼 여기서도 접선의 길이가 얼마? Y잖아. 그래서 Y 제곱이 얼마? 얼마? 이십 곱하기 이렇게 하면 팔십. 그래서 Y는 사십이다 라는 결론이 나왔죠. 이렇게 풀면 중학교 과정. 현의 길이가 일정할 때, 원이 언제 반지름이 제일 작을 때가 중심각, 아니, 뭐 원주각 길이가 제일 작다. 아, 원주각이 제일 작다. 그래서 Y축에 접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자고요. 오케이. 그래야 하든가 여기서 산술기하를 쓰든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